어, 제가 스물세 살 때부터 탈모가 시작된 것 같아요. 그때 이후로 항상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모자를 쓰고 다니면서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탈모가 조금 더 이렇게 심해지게 됐고 점점 점점 위축이 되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 우연한 계기에 티비에서 구준엽이 에스엠피를 받고 나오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침 에스엠피를 받은 지인이 있었는데 리더스 에스엠피를 추천하게 되어 저도 망설임 없이 시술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마취를 아무래도 안 하다 보니까 어, 시술을 받는 와중에 뭐 약간 통증이 있기는 했지만 참을 수 없을 정도의 통증은 아니었던 것 같고, 어, 앞으로의 뭐 조금 더 나아진 생활을 위해서라면 충분히 감수할 수 있을 정도의 통증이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크게 무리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시술을 받고 나서, 음, 처음 집에 갔을 때 일 차 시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가족들이 어, 벌써 끝난 거냐라고 이렇게 되물을 정도로 완성도가 높았던 것 같고, 이 차, 삼 차를 거듭할수록 가족들이 어, 이거 진짜 머리 아니냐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시술의 완성도가 상당히 높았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지금 음식을 한 이십 년 정도 하고 있는데 주방에서 일하다 보니까 사실 모자 쓰고 가발을 쓰는 게 상당히 번거로웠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그냥 가볍게 할 수 있다는 측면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 이후에 한 달 정도 제가 지금 지났던 것 같은데 뭐 잉크가 번진다든지 부작용이 있는다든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